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황민혁 멘토입니다.
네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?
황금에스티.
음, 황금에스티.
네.
음, 매수 가격하고 비중이 어떻게 되시죠?
십 퍼센트고 칠천오백오십 원.
칠천오백오십 원이요.
네.
어, 오늘 사신 거 아니에요, 혹시?
아니요. 조금 됐어요. <laughs>
아, 그래요? 그럼 오늘 회복이 된 거예요?
예, 예.
아, 그럼 지금 고민이, 네.
근데 이거를 얼마까지 봐야 되는가 <laughs> 몰라서요.
<laughs> 그쵸. 음, 드디어 그래도 좀 회복이 되긴 했는데, 어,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이제 너무 길게 끌고 가는 건 좋아 보이진 않아요.
예. 네.
물론 회사가 돈을 또 잘 벌고 있긴 하고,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이제 뭐 스테인리스라든지 열연강판, 그리고 뭐 냉연강판 이쪽 생산 사업을 하고 있는데, 결국 이것도 이제 업황 자체가 이제 결국 경제에 굉장히 민감한 업황이란 말이죠.
예. 네. 네.
경제가 회복되면 주가가 또 같이 올라가고 실적도 좋아지고.
예.
그런데 지금 이 회사는 어, 주가가 그동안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요.
네.
그동안 이제 주가가 올라온 폭도 있어요.
네.
어느 정도.
예.
그래서 지금은 이제 하락폭 자체가 굉장히 크게 보이진 않아요. 제가 볼 때는. 어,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보면 거래들이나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알거든요.
네.
이 종목을 지금 사람들이 어떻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가.
네.
제가 볼 때 황금에스티는 단타 대응을 하고 있어요, 사람들이.
예.
어, 그래서 황금에스티는 지금 수익이지만 여기서 수익을 좀 더 키울 수는 있어요.
아.
그래서 구천 원 정도까지 오면 그때 팔고 나오는 건데, 근데 지금 보면 이미 수익이잖아요.
네.
가격이 높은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팔천오백 원 정도 왔을 때 절반 정도 줄이시고 수익 챙겨 놓으시고 나머지만 구천 원까지 바라보고 구천 원 부분에서 나머지도 정리하시고 이런 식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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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음, 네.
<laughs> 잘 알겠습니다.
너무 길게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응원하겠습니다. 네.